오늘은 크래미로 만들 수 있는 게살볶음밥 준비했어요. 진짜 게살은 아니지만 정말 맛있는 게살볶음밥 시작해볼게요. 재료부터 준비해주세요. 재료는 크래미, 계란 두 알, 대파, 당근, 양념으로는 맛소금, 후추가루, 굴소스, 참기름 준비합니다. 계란은 미리 깨놓으시면 요리할 때 편해요. 대파와 당근 모두 얇게 큐브 모양으로 다진다는 느낌으로 얇게 썰어줍니다. 크래미는 넣고 싶은 만큼 손으로 대충 찢어주세요. 준비가 다 되었다면 이제 요리 시작할게요. 팬이 잘 달궈졌다면 파를 넣고 파기름부터 내줍니다. 파기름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다면 당근도 넣어줄게요. 살짝 볶아졌다면 이제 계란 두 알 넣고 스크램블 만들어줍니다. 스크램블까지 만들어졌다면 이제 밥과 크래미 넣어줄게요. 밥까지 얹어졌다면 이제 간을 해줄 거예요. 맛소금 조금, 후추 조금, 굴소스 한 큰술 넣어줍니다. 이제 양념이 골고루 섞이도록 잘 볶아주면 게살볶음밥 완성! 완성된 볶음밥 위에 크래미, 대파 올려주면 크래미로 만든 맛있는 게살볶음밥 완성입니다. 고슬고슬 담백하면서 풍미까지 더한 맛있는 게살볶음밥 정말 쉽죠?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!